자, 문제 분석합니다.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를 그림과 같이 삼각기둥과 삼각뿔 모양으로 두 번 잘랐을 때 남는 부분의 부피를 A와 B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그랬네요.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죠. 밑넓이는 삼각형 AB 나누기 2 하면 되죠. 여기 높이 하면 2분의 A제곱 B가 됩니다. 자, 이 길이는 A-B고요. 여기는 A죠. 밑넓이는 그러면 A의 A-B 나누기 2 곱하기 높이는 A고요. 뿌리니까 3분의 1 곱합니다. 자, 그럼 6분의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가 됩니다. 이것 더한 것을 전체 부피 A 세제곱에서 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A제곱 B 마이너스 6분의 A 세제곱 플러스 6분의 A제곱 B를 계산하면 되겠죠. 6분의 5A 세제곱 마이너스 6분의 3이니까요. 마이너스 6분의 3 A제곱 B에서 6분의 A제곱 B를 더하면 6분의 2 A제곱 B가 됩니다. 약분하면요. 6분의 5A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A제곱 B가 되겠네요. 정답은 2번입니다.